자, 이번에는 타입 animation입니다. 타입 animation이고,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틀을 하나 만들어서 그 다음부터 계속 똑같은 영상에 이제 똑같은 부분에다가 이제 글씨만, 타이틀만 바꿔서 계속 넣어 주실 수 있는 그런 이제 약간 템플릿 같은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먼저 이제 가장 예전에 많이, 요즘은 거의 쓰진 않아요. 요즘은 많이 쓰진 않는데, 자, 로딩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자, 로딩 이렇게 점점점까지, 요 로딩 점점점까지 글씨를 하나 써주세요. 어떤 motion을 주려고 하는 거냐면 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순차적으로 글씨가 위로 통통 튀는 motion으로 갈 겁니다. 순차적으로. 여기 이제 로딩이라는 요 글씨 레이어 안에 보시면은 텍스트라고 하는 요 항목 오른쪽에 animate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Animate. 자, 요 animate에서 요거 여기 옆에 버튼 눌러주시면은, 자, 여기에 포지션이라고 하는 또 여기 다른 animate 기능 안에 포지션이라고 하는 항목이 있어요. 자, 요 기능을 줄 겁니다. 자, 저희가 어떤 motion을 주려고 하는 거냐면은 이 글씨 하나하나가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그 다음에 이제 O가 올라갔다가 내려옵니다. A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파도 타는 파도 타기 motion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이 포지션 적용을 시켜주시면, 여기 시켜주시면 애니메이터 1이라고 해서, 자, 현재 여기 애니메이터 1 안에 포지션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렇게 만들어져요. 자, 여기 이제 요 부분에 이제 포지션, 지금 현재 로딩이라는 글씨가 여기 밑에 요 부분을 기준으로 글씨가 쓰여져 있죠. 그래서 얘를 위로 좀 올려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고 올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잡고 올리는 게 아니고, 자, 여기서도 이 포지션이 잡혀서 적용이 되기는 하지만 내가 직접 여기서 마이너스 값으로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이 정도. 한 마이너스 50 정도 좋습니다.
마이너스 50 정도. 여기도 range selector 1 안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얘도 똑같이 스타트가 있고 end가 있어요. 제가 스타트하고 end를 굉장히 많이 보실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 안에도 스타트하고 end라는 항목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양쪽 글씨 양쪽에 빨간색 띠가 하나씩 있어요. 양쪽으로 빨간색 띠가 하나씩 있는데 왼쪽에 있는 거는요. 왼쪽에 있는 건 스타트고요. 스타트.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거는 end입니다. 저희 처음에 trim path 할 때도 마찬가지였죠. Trim path 할 때는 이렇게 나와 있지는 않았으니까 여기 이제 type animate 부분에서는 자, 이렇게 왼쪽 오른쪽에 이렇게 라인이 하나씩 생성이 됩니다. 자, 스타트가 지금 현재 글씨가 위로 올라가져 있는 상태예요. 올라가져 있는 상태라서 자, 한번 폭죽 motion 줬던 것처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0프레임에 end가 0%, end 0프레임입니다. 그리고 toggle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1초 뒤에 1초 뒤에 100%가 될 겁니다. 0프레임에 지금 end가 0프레임에 0%고요. 그 다음에 1초 30프레임이죠. 30프레임에 100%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L이라는 글씨가 올라왔을 때, L이라는 글씨가 올라왔을 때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요 왼쪽에 있는 띠하고 오른쪽에 있는 띠가 이렇게 L만 포함하고 있죠. 얘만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 포지션 항목에 Y축 마이너스 50이라는 수치가 스타트와 end 사이에 있는 글씨에만 적용이 되고 있는 거예요. 얘가. 자, 그래서 여기 지금 현재 3프레임입니다. 3프레임. 3프레임 정도 옮겼더니 글씨 하나만 이렇게 포함이 되고 있어요. 여기서 스타트 toggle 눌러주시고 3프레임에 스타트가 0% toggle이고요. 그러면 1초 3프레임이 되겠죠. 33프레임입니다. 33프레임에서 100%가 되는 거예요. 얘도 딱 1초 간격입니다. 여기 1초 3프레임에 가서 100% 주시면요. 글씨가 위로 올라갔다 내려오죠.
자, 이번에는 요 로딩 글씨 움직임 모양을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1초가 좀 너무 짧아서 요거 2초까지 좀 늘려 보도록 할게요. 여기 뒤에 있는 키프레임만 2초 있는 위치로 좀 옮겨주시고 플레이해서 보면은 좀 천천히 이렇게 움직이죠. 자, 요거, 자, 여러분들은 요거는 따라하지 마시고, 자, 비교해서 좀 볼게요. 자, 얘를 하나 복사를 해서 좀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두 개의 이제 로딩이라는 글씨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똑같이 움직입니다. 그죠? 똑같이 움직이는데 중력값이 거의 의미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죠? 그냥 위로 올라갔다 내려오는 딱딱한 motion입니다. 자, 하나 여기 지금 위에 있는 요 부분에다가 지금 수정을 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어드밴스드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따라와 주시면 돼요. 자, 여기 어드밴스드라는 항목이 있는데 얘를 눌러서 보시면은 여기에 ease high라고 하는 요소가 있습니다. Ease high. Easy ease라고 하는 부분은요, 속도 조절을 해주는 부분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50% 정도를 입력을 해주시면요, 50%. 자, 플레이를 해서 봤을 때 위에 거랑 밑에 거의 차이점을 여러분들 좀 봐주시면 돼요. 지금 제가 너무 간격을 넓혔나요? 자, 요거 다시 간격을 좀 줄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초로 다시 좀 줄여서 플레이해서 볼게요. 티가 안 날까요? 자, 왼쪽 거랑 오른쪽 거의 차이점을 좀 보시면은 이 왼쪽 거가 지금 방금 easy ease, ease high라는 부분에 50%가 들어간 거고요. 얘가 50%가 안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플레이를 해서 봤을 때 왼쪽에 있는 거는 약간 위로 올라갈 때 점점 느려지면서 다시 내려올 때 빨라집니다. 얘는. 그리고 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그냥 올라갔다 내려오는 정도예요. 어떻게 비교가 좀 되시나요?
예, 여기 advance를 70%로 조금 올렸더니 자, 조금 티가 나죠. 뛰어 오를 때 빨리 오르고 왼쪽과 오른쪽의 느낌 차이가 자, 중력값을 적용을 받고 있다라는 부분과 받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의 차이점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타이핑. 지금은 이제 로딩 요거 이제 간단하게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요런 motion으로 좀 줬는데 이제 타이핑 쓰는 이제 motion에 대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타이핑 쓰는 motion. 자, 먼저 좀 기다랗게 영문을 좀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영문으로 이제 여러분들 좀 하나 써주시고, 자, 한글로 쓰지 마시고요. 영문으로 쓰세요. 한글로 쓰는 것도 지금 진행을 해볼 거니까. 자, 이렇게 이제 글씨 부분인데 얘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라기보다 이제 한 가지로 좀 갈 거예요. 얘는 뭐 굳이 저희가 있는 기능인데 따로 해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자, 요 글씨 부분을 글씨가 타이핑으로 하나씩 써지는 motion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Layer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글씨 layer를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 오른쪽에 Effect and Control, Effect and Preset 여기 요거 눌러서 보시면은 우측에 자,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콘이 하나 있는데 요거를 눌러서 보시면 Effect and Preset이라고 이렇게 있을 겁니다. 요거 없으신 분은 자, 윈도우에서 Effect and Preset을 찾아서 눌러주시면 돼요. 여기 Effect and Preset 있죠? 요거 눌러서 자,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저희가 쓰려고 하는 건 Typewriter라는 효과인데 여기에 TYPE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자, Animate In이라고 하는 부분에 Typewriter라는 효과가 있습니다. Typewriter. 자, 이 효과를 이 글씨에다가 더블 클릭이나 아니면 이렇게 끌어다가 놔서 효과를 적용시켜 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일단 글씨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나서 플레이해서 보시면요. 글씨가 이렇게 하나씩 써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플레이를 해서 보시면은 글씨가 이렇게 하나씩 써지는 motion이 만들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열어서 열어보고 이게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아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전에 로딩 같은 경우는 자, 저희가 이제 포지션이라는 기능을 가지고 사용을 해서 요 motion을 만들어 줬어요. 자, 요거는 이 Computer Graphics Study 여기 이제 안에 애니메이터 1을 보시게 되면은 자, 얘는 opacity로 잡혀 있습니다. Opacity. 그죠? Opacity로 잡혀 있고 range selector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얘는 start motion만 0에서 100으로 가는 motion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죠? 0에서 100으로 가는 motion이 만들어져 있고 포함이 되어 있는 부분이, 그러니까 스타트가 여기에 있고 end가 여기 있으니까 처음에는 자, opacity가 0%라고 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죠? 아무것도 안 보이다가 이 스타트 얘가 이쪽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포함되어 있지 않은 글씨 하나하나가 나타나는 형식인 거예요. 근데 이것도 서서히 나타나는 게 아니라 0에서 100%로 서서히 나타나는 게 아니라 하나씩 탁탁 나타나고 있죠. 이렇게 하나씩 한 글자씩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기 어드밴스드 보시면은 요 기능인 거예요. Smoothness 요 부분이 0%다 보니까 자, opacity가 0%에서 100으로 가는 요 motion이 중간에 1, 2, 3, 4, 5, 6, 7, 8, 9, 10 이 순차적으로 가는 게 없어진 거예요. 이 smoothness가 0이 되면서. 그래서 0%였다가 100%로 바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게 이 TimeWriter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자, 근데 한글은요. 한글은 이렇게 글씨가 하나하나씩 타이핑이 되지 않습니다. 그죠? 많게는 4개. 그죠? 많게는 4개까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한글 타이핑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한글. 자, 한글은 그렇게 뭐 길게 쓰지는 않을 거고요. 길게 쓰지는 않을 거고, 자, 안녕하세요 라고 이렇게 쓰겠습니다.
안녕하세요라고 좀 작성해 주시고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었던 부분입니다. 뭐냐면은 여러분들 그 네이버에서 무엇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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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색하세요 라든지 요런 이제 광고에서 그 글씨가 하나하나씩 써지는 그런 motion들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부분을 사용하는 방법, 그 부분 만드는 거를 하나씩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안녕하세요는요, 똑같이 여기 animate라는 요 기능을 들어가지 않아요. 얘는 여기를 들어가지 않고요. 직접 여러분들이 약간 노가다성이 좀 짙게끔 진행이 되는데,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텍스트 안에 보시면은 소스 텍스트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소스 텍스트. 이 소스 텍스트를 자, 진행을 해줄 거예요. 자, 영문 같은 경우는 typewriter라는 그 기능으로 해가지고 글씨가 영문 글씨가 하나하나씩 써지는 걸로 적용이 되는데, 글씨는 우리가 타이핑을 칠 때 아니라고 하는 글씨가 한 번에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응이 나오고 아가 나오고 니은 받침이 나와서 아니라는 글씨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세 개가 세 번 움직일 거고, 얘도 세 번, 얘 두 번, 두 번, 두 번, 그리고 한 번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총 키프레임이 자, 13개가, 키프레임 13개가 생성이 됩니다. 13개, 14개, 아무것도 없을 때까지니까 14개 정도가 되겠죠. 근데 어떻게 들어갈 거냐? 여러분들 처음에 타이핑 쓸 때, 컴퓨터로 타이핑 쓸 때 실수를 많이 하시는 부분이 뭐냐면, 한글이냐 영문이냐 그거 전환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안녕하세요를 먼저 쓰시면요. 자, D가 나오고요. 처음에. 그죠? K가 나오고요. 그리고 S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니은까지 갔다가 다시 하나씩 지우죠. 그죠? 백스페이스 키를 눌러서 하나씩 지운 다음에 다시 한영 키를 누르고 그리고 아니라는 글씨를 씁니다. 이렇게 이응 쓰고 아 쓰고 니은 써서 아니라는 글씨를 만든다는 얘기죠. 자, 요 motion으로 가겠습니다. 자, 요 안녕하세요 요 부분 보시면 P가 있는데 요거를 더블 클릭하면 글씨 전체가 선택이 되고요. 뭐 여기서도 더블 클릭하면, 글씨를 더블 클릭하면 전체 선택이 됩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D 쓸 거고요. 아, 아무것도 안 쓸 겁니다. 아무것도 안 쓴 상태에서 source text toggle을 먼저 눌러주세요.
Source text toggle 눌러주시고 5프레임 뒤로 갑니다. 5프레임씩 써줄 거예요. 5프레임. 자, page down. Page down 요거를 자, 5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page down은 1프레임씩 자, 오른쪽으로 이동이에요. Page up은요, 왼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Page up은. 그래서 요걸로 5프레임 이동을 하셔서 5프레임 이동을 하고 여기 더블 클릭해서 지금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더블 클릭해서 요 T 모양을 D 입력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layer 한번 클릭해 주세요. 더블 클릭이 아니라 그냥 클릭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자, 0프레임일 때는 아무것도 안 보이다가 5프레임에서 D가 나타나요. 그죠? D. 그 다음에 또 5프레임 뒤로 가서 이번에는 여기 자, K를 입력합니다. K. 그리고 또 layer를 클릭해줘요. 그러면은 자, DK가 나왔죠? 또 5프레임 뒤로 가서 이번에는 S. 5프레임 뒤로 가서 또 S 해주시면은 자, 이렇게 글씨가 하나씩 나옵니다. 이렇게 플레이해서 보시면은 글씨가 하나씩 써지죠. 그리고 지우는 거는 빨리 지우니까 3프레임 뒤로 가서 3프레임 뒤로 가서 하나씩 지워주세요. 자, 이거는 말 그대로 진짜 한 프레임 한 프레임 제가 다 만드는 거예요. 자, 여기서 마지막 키프레임에서 5프레임 뒤로 갑니다. 5프레임 뒤로 갑니다. 5프레임 뒤로 가서 다시 요거를 더블 클릭해 주셔야 똑같은 위치에 글씨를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더블 클릭해서 이번에는 한글 이응을 씁니다.
이응을 쓰면 요거는 이제 한글이기 때문에 바로 글씨가 표현이 안 돼요. 그래서 방향키 오른쪽 한번 눌러주시면 이응이 표시가 됩니다. 방향키. 자, 그 다음에 얘를 또 5프레임 뒤로 가서 5프레임 뒤로 가서 이번에는 어떻게 해주냐면 얘를 아로 바꿔주는 거예요. 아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또 5프레임 뒤로 가서 5프레임 뒤로 가서 이번에는 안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글씨가 요렇게 돼요. 그죠? 그래서 자, 요 방식대로 다 쓰겠습니다. 자, 지우고 쓰는 거예요. 지우고. 자, 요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타입을 가지고 이렇게 motion을 주는 부분은 이렇게 이제 기초적인 부분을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알려드린 자, 그 유료 템플릿 있죠? 유료 템플릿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